안녕하세요. 승썰TV의 한장헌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조금 무거운 그런 내용이에요. 사람이 돌아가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좀 무겁지만 그래도 사례 소개 한번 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중소기업에 다니는 한 직장인의 아내입니다. 최근에 남편이 3일 연속 이어진 회식에 참석했고 마지막 날까지 술을 마신 뒤에 자택에서 갑자기 쓰러졌고 병원으로 이송이 됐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급성 알코올 중독으로 사망을 해버렸습니다. 의사소견으로는 연이은 음주가 직접적인 사망 원인이다 라고 했습니다. 저는 당연히 업무상 회식이었으니 산재가 맞다라고 주장하면서 유족급여를 신청했지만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사적 모임일 뿐이다 라고 말하면서 거부를 했습니다. 이 경우에 업무와 관련된 회식으로 볼 수 있을까요? 라는 그런 사연입니다. 우선 이 회식이라는 것 자체가 업무의 일환이냐라는 것들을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겠죠. 회식은 회사에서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 외부 식당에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회식 자체가 이 산재로서 보호가 되는 그런 업무에 해당되느냐, 이거는 법적 해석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전반적으로 업무와 관련된 회식에 대해서는 이것이 업무의 연장이다 라고 보는 것이 일반적이고요. 그래서 법원에서도 지나친 회식으로 인해서 사람이 사망하게 됐다라고 하게 되면 업무상 재해, 산재 인정하는 그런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뒷배경을 좀 알아보니까 다음과 같은 그런 사정들이 있었어요. 회식이 3일 연속 그렇게 진행이 됐는데 첫째, 둘째 날 그 회식 같은 경우에는 회사의 경비로 처리가 됐다라고 합니다. 말하자면 명확하게 이거는 업무상 회식이다라는 것이 드러나는 상황이었고 그 비용 자체도 회사 경비로 지급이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세 번째 날 같은 경우는 약간 다른 사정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회사에서 공식적으로 참석을 요구하는 그런 회식은 아니었습니다. 이 회사의 거래처 사람들과 만나서 같이 회식을 했는데 그 비용 같은 경우에는 거기 참석한 사람들이 적당히 나눠서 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거래처가 말하자면 돌아가신 분의 회사에 있어서 약간 갑과 같은 그런 위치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지금 망자의 입장에서는 사실은 이 거래처 회사 측 직원들이 요구하는 술자리, 회식에 대해서 거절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에 있었다라고 합니다. 더더군다나 조만간 이 돌아가신 분께서 그 거래처 쪽으로 파견을 가서 뭔가 일을 도와야 되는, 말하자면 협업을 긴밀하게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도 사실은 이 회식의 성격은 단순 친목 도모 이런 성격은 아니다라고 볼 여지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유사한 사안에서 법원의 판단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판부는 세 번째 날 회식은 공식적인 회사 행사가 아니라 돌아가신 분과 그의 동료가 거래처 직원들을 위해 마련한 자리이기는 하다. 망자가 이 거래처 현지로 출장을 갈 예정이어서 그 거래처 직원들의 지원이 필요했던 점, 그런 점에서 또 거래처의 직원들의 음주 권유를 거절하기는 어려웠던 점, 이 망자와 그 회사 동료들이 부담하기로 한 식사 비용이 적지 않은 점 등을 고려할 때 이 세 번째 날 회식을 단순히 사적 도모를 위한 그런 회식이다라고 보기는 어렵다라는 그런 판단을 내려서 결국에는 망자의 아내분의 유족급여 지급 청구 소송에 대해서 원고 승소 판단을 하는 그런 판례가 최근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사실 산재라는 것은 과도한 노동에 대해서 입은 피해를 보상하기 위한 그런 성격이 있는 건데요. 회식도 노동의 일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 회사 사장님들이 잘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과하게 되면 뭐 회식 맛있는 거 먹고 서로 단합하고 하는 거는 좋죠. 그런데 3일 연속 계속해서 과음이 되도록 그렇게 술을 제공하는 이런 상황들은 사실은 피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회사 사장 정도 되면은 내 직원들이 어떤 술자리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파악을 하고 그것에 대해서 적극적인 개입을 하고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런 마인드 정도는 갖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야지 이런 일들이 없는 거예요. 그냥 좋은 일이다, 거래처 만나니까 회사에 유익한 일이다, 이렇게만 생각할 것이 아니다 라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사실은 코로나 이후로 음주 문화가 많이 바뀌긴 했는데요. 아직도 개선돼야 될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건전한 음주 문화가 좀 정착이 돼서 이런 가슴 아픈 일들이 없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